Ma buzię, oczy, myśli tajemnicza, smutno oka młodzież, czy z haczykiem ma obuwie i z paskami odzież.
뭐 하는 거야?
Dyskoteka gra.
얼른 얼른 오세요.
Dyskoteka gra.
첫 방송 시작합니다.
Dyskoteka gra.
캠빨 쥐, 캠빨, 캠빨 덜덜덜. 내가 또 캠빨 또, 와, 캠빨 잘 봤네. 아이씨. 야, 이거 형, 남캠 해야 되는 거 아니냐? 응? 근데 존나 떨린다. <laughs> 야, 근데 뭔 얘기를 해야 돼, 이거? <clears throat> 다들 어서 오고, 이제, 형도 이제 집에서 이런 취미 생활로 해서 한번 아프리카 방송을 제대로 한번 해볼 생각이야. 꾸준하게 오래. 뭐야? 형님 캠 디에스엘인가요? 아니? 맞나? 그 일반 캠인데? 디에스엘 아닌데? 어, 좋아? 또, 씨, 형 나이에 또, 또 캠이 잘 받으니까 좋네. 오늘 스 머리도 하고 샵에 가가지고 구백, 아, 몰라. 씨발, 로지텍 구백이십오 나발이고 난 몰라. 그냥 일반적인 캠 해가지고 한 거야. 이렇게 뭐 이렇게 얼굴이 좀 세 보여도 이렇게 뭐 남한테 이렇게 해코지 하면서 뭐 이렇게 그러진 않아. 그 유튜브도 이제 해야지. 같이 어차피 요거 같이 연동해서 나중에 뭐 여행 방송이나 이제 이런 거 할 때 유튜브도 같이 해서 그렇게 해야지. 음. 근데 어, 아마 형은 아마 이렇게 집에서 방송하는 것보다 밖에서 방송하는 게 더 많긴 해. 음. 괴물 씨디피 채팅창. <laughs> 괴물, 괴물 씨발 노인네 비제이 등장이 아니라, 어? 시립이면, 어? 형네 시립이, 어? 좋긴 하네. 그러니까 뭐든지 어차피 처음이다 보니까 시립인데, 그래도 뭐, 뭐 형이 또 클럽에서 또 한 획을 또 그었기 때문에, 그 뭐, 이 방송도 형이 어떻게 열심히 해서 한 획을 좀 그을 수 있게끔 열심히 해봐야지. <laughs> 유튜브 보면서, 아니 유튜브 뭐 보는데? 어?
야, 형이 나중에 지금은 처음에 뭐 그렇지만 유튜브를 보면서 형, 형 방송을 안 보게끔 할게. 형님, 형 방송만 보게끔 형이 한번 앞으로 이제 그렇게 좀 해볼게. 음. 아, 드라마? <laughs> 아, 하여튼 오늘 뭐, 오늘 뭐 첫날이니까는 오늘은 이제 이렇게 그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이빨만 조금 이렇게 풀게끔 이제 그렇게 시작한 거고, 뭐 점점 더 이렇게 재미난 방송, 그 다음에 유익한 방송, 어, 그렇게 좀 진행해 볼 테니까, 와, 오늘 그래도 처음 시작했는데, 야, 내가 이 정도의 어떤, 어? 그렇게 풍도 마찬가지고 내가 이 정도 말빨이 있는지, 어? 몰랐네. 방송 처음 시작하면 개 어리버리 깔 줄 알았는데, 음. 그 내일은 무조건 찐 야방 방송해야지. 저기 홍대, 홍대 방송해야지. 버물러 거기 방송해야지. 어차피 뭐, 어차피 클럽 방송이니까, 그래서 뭐 직접 클럽 방송 가서 현지에서 가서 이게 소통이 안 돼도 그렇게 해서 좀 해봐야지. 이것저것. 내일, 내일 방송할 때 한 뭐 한 아홉 시나 뭐 그때쯤 뭐 방송을 해볼 생각이니까, 오늘 돈페 너무 고생했고, 오늘 우리 유상 회장님 너무 고맙습니다. 음. 그래서 내일 오늘 너무 고맙고, 내일 또 점점, 음, 내일 또 점점 한번, 그러니까 하루하루 더 발전되는 그런 형이 될 테니까 앞으로 쭉 지켜보고. 음. 아, 맞아. 돈절래. <laughs> 아, 돈절래 오늘 너무, 아, 같이 맞아. 어. 아, 이게 나이 먹으니까 이게 컨트롤이 안 돼요. 한 사람만 꽂히면 한 사람만 얘기해. 응, 같이 얘기해야 되는데. 돈절래 오늘 너무 고맙고, 어, 이렇게 방송에 또 이렇게 멀티가 절대 안 돼. 씨부랄 거. 어? 그러니까 돈절 너무 고맙고, 어, 그렇지. 내일 뵙겠습니다, 형님. 음, 고맙고, 또 돈페, 돈절래 우리 회장님 너무 고맙습니다. 내일 오전, 아, 내일 오전이래. 내일 오후 아홉 시에 다시 한번 방송에서 제대로 한번 저기 막 그 클럽 방송 한번 멋지게 할 테니까 내일 보자고. 오케이? 음, 오늘 너무 고마워. 안녕. 뿌잉 뿌잉. 뿌잉 뿌잉.